Came all this way to see you.
네, 더뉴싼타페 패밀리 빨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뭐 카페나 그 다음에 뭐 유튜브 댓글에도 몇 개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이 계기판, 예, 이 full 엘시디 계기판의 이 테마 모드를 변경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그 이 설명은 옛날에 한번 어떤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드렸었어요. 근데 이제 뭐 다른 것하고 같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제 찾기도 힘드시고 하셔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일단은 계기판 테마 모드를 바꾸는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셋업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차량에 그 다음에 계기판, 예, 이렇게 들어가시면 테마 선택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. 이 테마 선택으로 들어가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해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변경됩니다. 지금 보시면 저는 지금 이제 에코로 되어 있는데 화면이, 네, 요거를 스포츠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고, 스마트, 그 다음에 뭐 컴포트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했을 때 화면이 바뀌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이 항목을 요 체크를 해지를 하시면 밑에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항목들이 다시 생겨요. 다시 보시면 이 항목을 체크를 하면 여기서 예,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요 드라이브 모드 연동 요거를 해지하시면 이제 클래식 A, B, C, 그 다음에 큐브라고 이렇게 그 네 가지 항목이 뜹니다. 그래서 클래식 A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화면이 지금 바뀌었는데, 어, 저희가 이제 컴포트 모드나 이제 그 스마트 모드, 예, 거기에 화면으로 쓰고 있는 그 화면으로 변경이 됩니다. 그 다음에 클래식 B 같은 경우는 네, 이렇게 에코 모드, 예, 화면으로 바뀌고요. 그 다음에 클래식 C 같은 경우는 예, 스포츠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드라이브 모드에서 볼 수 없었던 이 큐브라는 이제 항목이, 네, 테마 항목이 생깁니다. 그래서 큐브를 보시면 사각형의, 네, 옛날에 영화 이제 큐브라는 영화도 있었죠. 이제 그 제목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영화에서 봤던 그 사각형의, 예, 화면이, 예, 이렇게 테마 모드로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 지금 이, 이 모드는 고정이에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만약에 제가 이제 클래식 A를 선택을 해서 지금 이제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밑에 보시면 에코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에코죠. 예, 요 화면을 제가 변경을 시켜 보겠습니다.
예, 스포츠로 밑에 빨간색으로 나왔지만 이 테마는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스마트도 마찬가지고, 이제 컴포트는 뭐 기본 화면이니까, 그 다음에 클래식 B 화면으로 바꾼 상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에코, 예, 스포츠, 스마트 모드를 써도 이 화면은 전혀 변경은 되지 않습니다. 그 대신 이 드라이브 모드는 적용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, 지금. 그 다음에 클래식 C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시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그 다음에 스마트, 이렇게 다 변경이 되고, 큐브도 마찬가지입니다. 큐브도 이런 화면으로 지금, 지금 저 이 화면이 나오지만, 네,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스마트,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고정해서 쓰실 수 있는 항목이고요. 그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해도, 예, 전혀 테마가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정적으로 쓸 수 있고, 만약에 나는 뭐 이게 싫고 뭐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화면이 바뀌고 싶다라고 하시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드라이브 모드 연동으로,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화면을 보시면은 사실 저는 이 클래식 A를 잘 안 써요. 왜냐하면 이제 이 고정 쓰는 이유가 이제 뭐 눈이 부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다른 게 싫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저 같은 경우는 이 컴포트 모드를 쓰는데 이 화면이 너무 밝아서 저녁에, 그러니까 어두운 밤에, 밤 시간에 운전을 하면 눈이 부십니다. 이 화면이. 왜 이렇게 화면을 밝게 조정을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밝기를 줄이면 이 계기판의 그, 이, 이 계기판 이 버튼이죠. 이 버튼에 들어오는 불빛이 작아지고 다시 이 불빛을 보기 위해서 올리면 이 화면이 좀 눈이 부시긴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클래식 B나 그 다음에 이제 큐브, 네, 요런 화면 뭐 가끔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해놓고 다니기도 하고요. 네, 저는 보통 이 화면은 잘 쓰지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여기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싼타페가 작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. 요걸 한번 더 크게 확대시켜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커졌죠? 이게 보시면 아까 전하고 화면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이 차선 중앙 유지 장치나 그 다음에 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이 기능이 켜져 있을 때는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끄면 네, 이런 식으로 화면이 또 바뀌고요. 그 다음에 클래식 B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이게 커졌고요.
다시 작아졌고 다시 커지고, 그 다음에 클래식 C 같은 경우도 예, 커진 상태에서 또 누르면 작아지고 커지고. 그러니까 지금 클래식 에이비씨 같은 경우는 요 가운데 그래픽이 조금씩 다릅니다. 그 다음에 큐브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 껐을 때는 이렇게 싼타페로, 예, 싼타페 뒷모습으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바꿨, 이 기능을 켰을 때는 이런 식의, 네, 화면으로 변경이 됩니다. 이 더뉴싼타페 계기판 테마모드 고정과 변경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더뉴싼타페 패밀리 빨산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